안녕하세요. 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애동제자 별상애기씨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, 반갑습니다.
네. 오늘은 2024년 우리 계묘년에 53세에서 54세가 되시는 우리 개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볼 건데, 난 이분들을 계묘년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떻게 어떤 인생을 또 살아오신 분들이 많을지 먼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 54세가 되시는 경술생 개띠분들은 독불장군 같으신 분들이 많아요. 고집이 세요. 그래서 이제 주위에 사람들이 내가 잘 되려면 조언도 좀 듣고 해야 되는데 내 고집으로 밀고 나가다 보니까 실패수가 많았어요.
음, 음, 음,
네. 결혼 생활도 그렇고 사업적인 부분도 그렇고 조금 이제 계묘년 새해가 들면서는 올해도 운 자체가 나빴던 건 아니에요.
음,
내년 되면서 더 좋아지고 지금 이제 10월이 되면서는 이제 조금 더 열리는 수라 조금 다른 사람한테 조언도 좀 듣고 조금 굽힐 땐 좀 굽히고 단단하면 부러지잖아요.
음, 음, 음.
그러니까 조금 부드럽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
이분들은 좀 되게 직성이 되게 강하신 분들인 거예요, 선생님?
강한 분들이 많아요, 대체적으로.
음,
개띠가 안 셀 것 같은데 어찌 보면 뱀띠를 이길 수 있는 게 개띠예요.
음, 음,
네. 그렇기 때문에 뭐랄까 순할 땐 순한데 정은 많거든요.
음, 음,
근데 모든 일에 고집으로 밀고 나가는 성향이 강해요.
음,
그래서 그걸 조금 나긋나긋하게 이제 50대가 넘었잖아요. 20, 30대가 아니잖아요.
네.
그 패기는 조금 접어두시고 조금 남의 말에 귀 기울일 때는 귀 기울여 주시고 조금 부드럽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럼 이분들 선생님 좀 가정은 좀 잘 지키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? 아니면은 좀 외롭게 좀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을까요?
일단 강하고 고집이 세다 보니까 혼자이신 분들이 많아요.
음,
결혼을 못 하신 분들도 있고 여태까지
음,
아니면 갔다 오신 분들도 있고.
음,
예, 근데 53부터 이분들이 임인년부터는 운이 들어와 있거든요.
오,
근데 그걸 못 잡고 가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.
음, 아, 아니, 올해.
고집으로. 근데 네, 그 운이 계묘년 23년까지 이어지니까 조금 한 번 더 생각하셔서 내려놓을 건 내려놓고 잡을 건 잡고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어요.
음, 음,
내년에는 서쪽이나 서남쪽에서 귀인이 올 수도 있고 도와주실 분이 나타나거든요.
음,
사업적인 부분 사업을 하시더라도 그러니까 그렇게 손잡고 가실 때는 나 혼자 갈 수 없는 거니까 같이 더불어서 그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그럼 선생님 이분들을 보시기에 좀 내년 운세가 좀 어떨 것 같은지 한번 또 자세히 한번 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.
내년은 올해는 사업을 하셨어도 돈이 안 벌어진 건 아니에요. 근데 이분들이 아직까지는 본인이 젊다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지키기보다는 강한 반면에 또 속정은 있어서 남한테 베푸는 걸 좋아해요. 그러니까 그걸 뭐랄까 폼생폼사?
그쵸?
네.
다 자기가 계산해야 되고 약간.
일단은 네. 밥 먹으면 신발끈 안 묶고 내가 먼저 일어나서 밥값을 내야 되고 또 어디를 가더라도 무조건 다 내가 해야 되고 그런 거를 조금 씀씀이를 줄이시면 괜찮을 텐데 올해는 돈 못 버는 건 아니지만 다 나갔다고 봐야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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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나갔다고 봐야 된다.
네, 그거를 이제 계묘년에는 조금 안 그러셨으면 좋겠어. 조금 안타까운 게 금전은 따라요.
음, 네.
이분들한테.
음.
열심히도 사시고. 근데 지키고 가셔야 돼. 이제는 만약에 잃어버리시면 다시 찾고 회복하기가 힘드셔.
이제 나이가 또 아무래도 좀 50대 이제 중반을 또 왔기 때문에 이때 좀 어떻게 좀 하나가 또 되게 중요하겠네요.
그쵸.
아, 오케이. 그럼 이분들 선생님이 보시기에 내년에 좀 사업적인 운, 금전적인 운은 그럼 잘 따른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건가요, 선생님?
사업적인 것도 괜찮고 금전적인 것도 괜찮고 그리고 이분들이 뭔가를 새로운 거를 추진하려는 그런 지금 계획적인 게 있을 거예요.
음, 음, 음,
내년에 무슨 이동 변화수가 있거든요.
음,
내가 어디로 이동을 하거나 아니면 뭔가를 옮기거나 그런 변화를 가지려고 할 때 하셔도 괜찮으시고 좋으시고 또 애정운, 연애운도 열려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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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분들한테는 계묘년에는. 그리고 내년은 흑토끼의 해래요.
아, 네.
검은 토끼에. 그래도 개띠하고 토끼하고는 상극도 아니고 그리고 내 운 자체가 일단 올해부터 내년까지 이어지는 운이니까 그러니까 마음적으로도 일단은 부드러워야 여자도 다가올 거고 남자도 다가올 거 아니에요.
음, 음,
너무 세면 안 되잖아요, 여자가.
네.
그러니까 내년에는 좋은 분 만나셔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지금 또 오늘 마지막 인사 또 이분한테 해주시면서 또 마지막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그동안에 그래도 올해는 될 듯 될 듯 안 된 것도 많으실 테고 이제 10월이 지나면서는 내년 운으로 들어오면서 모든 게 좀 사업적인 거나 연애 쪽이나 다 열린다고 봐요.
음, 음,
그렇기 때문에 그 운 들어오는 거 꼭 잡으셔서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
음. 또 띠랑 나이.
띠랑 나이로만 지금은 말씀을 드린 거지만 직접 오셔서 제대로 보시면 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전화 상담도 가능하고요.
음, 음,
직접 오셔도 좋겠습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